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쪄니쌤이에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거 도형의 방정식의 평면좌표라는 단원의 개념 강의거든요. 차례차례 살펴보면서 또 개념을 단단하게 어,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되는 건 뭐냐? 바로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요거 이렇게 이제 공식처럼 나와 있어요. 음, 자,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지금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라고 할 때 요 거리를 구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개를 빼서 뭐를 붙여주면 되겠더라? 절대값을 붙여주면 되겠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어딜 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무엇을 붙여준다라는 거죠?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요. 이게 왜냐면 우리가 거리라고 한다면 여러분 사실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붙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생각할 것도 없이 사실 우리 이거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요. 음, 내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칠이야. 자, 그러면 이 지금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여러분들이 바로 얼마라는 걸 구할 수가 있어요? 오라는 걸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칠에서 분명 여러분들이 뭐를 뺐을 거예요? 이를 빼서 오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거 아는 겁니다. 큰 거에서 무엇을, 작은 거를 빼주면 바로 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에서 칠을 빼줘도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 이제 마이너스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무엇을 붙여서, 절대값을 붙여서 오라고 이렇게 뺀다라는 건데, 그냥 수직선 사이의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바로 나오겠더라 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외울 것도 없어요. 그쵸 여러분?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루트 이하고 영이 있대요. 그럼 얘는 수직선상에 이렇게 있는 거죠. 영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루트 이란 말이죠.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얼마예요? 루트 이가 되겠죠. 그쵸? 왜? 루트 이에서 영을 그대로 뭐 해주면 되니까? 빼주면 되니까. 됐습니까? 너무나 쉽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사예요. 그러면 이 거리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돼요? 그쵸? 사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얼마라는 거? 오라는 거 나올 거라는 거죠. 이렇게 수직선 사이에서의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바로 나오겠더라 라고 여러분들이 아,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한 문제만 더 기본 문제 익혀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P가 사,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수직선상에 P가 있는데 얘가 이제 사 여기 있는 거예요, P가. 그죠? 어, 그래서 거리가 얼마인 삼인 점 R을 구하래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거리가 삼은 오른쪽으로도 거리가 삼만큼 갈 수 있고 왼쪽으로도 거리가 삼만큼 갈 수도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오른쪽으로 간다는 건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사에다가 삼을 더해서 얼마가 될 거고요? 칠이 될 거고, 내가 왼쪽으로 삼을 간다면 뒤로 가주는 거기 때문에 사에서 삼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얼마라는 게 여기가 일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R이 될 수 있는 건 어, 일하고 또 뭐 칠 이렇게 가능하겠더라라고 두 점을 구해줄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우리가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고, 뒤로 왼쪽으로 가면 어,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빼주면 되겠다라는 그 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할 수가 있겠더라라는 거죠. 자, 너무 쉽죠, 여러분? 이거는 사실 지금 새로운 내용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내용을 한번 정리하는 어, 시간으로 갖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에는 무엇을 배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본격적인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외워주셔야 되는데, 방금 우리가 수직선 상 위에서의 거리는 충분히 쉽게 구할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항상 수직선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좌표 평면이 나오죠. 그래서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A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 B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요 A, B의 거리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라는 거죠. 근데 얘는 좌표 평면이기 때문에 X좌표랑 Y좌표가 둘 다 존재를 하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줘야 되는데, 자, 여기가 공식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외워주셔야 돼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서 A, B의 길이를 구하려면, 자, X는 X끼리만 가지고 가면 돼요. 그래서 X좌표끼리 빼서 제곱을 해줍니다. 음, 어디서 어딜 빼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뭐를 해줄 거기 때문에, 제곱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어차피 플러스로 나와요, 결과는. 그래서 음, 어디서 어딜 빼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두 점을 빼서 뭐 해준다? 제곱을 해주고, 자, X를 했으면 이번에는 뭐를 또 해줘야 돼요? Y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Y끼리 빼주고 또 뭐를 해서 제곱을 해서 더해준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서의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X는 X끼리 빼서 제곱하고 Y는 Y끼리 빼서 제곱해서 뭐를 씌워주면 되겠더라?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더라 라는 거죠. 자, 볼게요, 여러분. 지금 영 콤마 영하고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 있대요. 자, 그럼 이 에이, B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일단 뭘 써요, 여러분? 루트를 쓰라고요.
루트를 크게 쓰고, 자, x끼리 뺍니다. 그럼 선생님은 뭐 a에서 b를 뺄게요. 그럼 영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니까 얼마예요, 여러분? 사죠. 그럼 사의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x는 끝났죠. 그럼 이제 y 볼 거예요. 또 영에서 뭐를 빼요? 삼을 빼요. 그럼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루트 십육 더하기 구니까 루트 이십오가 돼서 얼마라는 거? 오다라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번에도 또 해볼게요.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럼 뭘 씌우라고요? 크게 루트를 씌우라고요. 그 다음에 x끼리 빼면 되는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b에서 a를 빼볼게요. 근데 어디서 어딜 빼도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제곱을 해서 결과는 똑같을 거니까. 근데 나는 이제 b에서 a를 뺄 거야. 그러면 오에서 일을 빼니까 얼마예요? 사죠. 그럼 사의 제곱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사에서 뭐를 빼요? 이를 뺄 거잖아요. 그럼 이죠? 그러면 이의 제곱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루트 십육 더하기 사가 되면서 루트 이십이니까 얘가 얼마라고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 루트 오다라고 이렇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얘는 공식만 외워놓으면 여러분들이 어, 크게 어려울 건 없는 겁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선생님이 넘어가기 전에 하나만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새로운 건 아니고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하나가 원점 영 콤마 영이면 사실 영을 빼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래서 그냥 이거에다가 제곱해서 들어와서 바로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요거 그냥 쉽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점이랑의 거리는 어, 딱히 뺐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바로 제곱해서 올라가도 되겠더라라는 거, 요게 익숙해지면 여러분들이 요것도 좀 익숙해져서 음, 계산을 조금 빨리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별건 아니에요, 여러분. 음, 그냥 그 내용 그대로 보충 설명입니다. 그럼 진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방금 배운 걸 가지고 기본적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오에이의 길이랑 에이비의 길이가 서로 뭐가 돼요? 같대요. 자, 그래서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일단 우리가 오에이의 길이를 구해봐야 되겠죠. 근데 O가 원점이니까, 자, 그대로 루트 씌워서 여기서 여길 빼도 어차피 A니까, 자, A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이니까 바로 쓸게요, 여러분. 이렇게 구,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를 볼게요. 자, 에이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길 뺄게요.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돼요.
그 다음에 사에서, 어, 삼에서 사를 빼면 어, 마이너스 일인 어차피 제곱하면 일이죠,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뭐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식을 다시 써보면 루트 a제곱 플러스 구하고 루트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 같다는 거예요. 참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데 양변에 똑같이 루트가 있으니까 제곱을 하는 원리로서 루트를 다 벗겨줄 수가 있죠. 자, 그럼 a제곱 플러스 구는 자, 요거 완전 제곱식 풀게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인데 뒤에 일까지 있으니까 오를 붙이죠. 그러면 우리가 a제곱, a제곱 서로 없어지고요. 자, 그러면 사 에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사죠. 그럼 a는 얼마다라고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그냥 단순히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단순히 계산 문제였던 거죠. 자, 이번에도 간단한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대요, 여러분. 자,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일단 요 문제의 뜻은 뭐냐면 지금 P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요 에이피의 길이랑 이 피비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라는 거죠? 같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근데 이 P라는 아이가 무슨 축 위에 있대요? X축 위에 있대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자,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잖아요. 그럼 X축 위에 있다라는 건 여기에 있는 점들이란 말이에요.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는 몰라도 하나는 확실해요. Y의 좌표가 무조건 뭐라는 거예요? 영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P를 A, 영이라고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에이피의 길이랑 뭐의 길이가 비피의 길이가 같다라는 식을 그대로 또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에이피의 길이 이제 써볼게요. 루트 쓰고, 자, 여기서 여길 뺄게요, 여러분. X끼리 빼서 제곱하고 Y끼리 빼서 제곱하니까 플러스 일이네요. 그 다음에 비피는 루트 써줘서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럼 얘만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똑같이 양변에 뭐가 있기 때문에 루트가 있기 때문에 제곱해서 루트 없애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전개해주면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에다가 일 더해서 십이 될 거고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인데 뒤에 십육 있으니까 이십이 되겠죠. 자, 그럼 a제곱 a제곱 똑같이 지워지네요. 그러면 이 항에서 십 에이가 십이 되고 그럼 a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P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더라? 일 콤마 영이더라 라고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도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요. 이번에는 Y축 위에 있는 점 P의 좌표를 구할 거예요. 여러분 방금이랑 똑같습니다. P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A가 이렇게 있고 B가 있으면 똑같이 이 에이피의 길이랑 지금 비피의 길이가 서로 뭐하다? 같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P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이 P는 이번에는 무슨 축 위에 있대요? Y축 위에 있대요. 그러면 아까랑은 반대로 지금 얘가 Y축이잖아요. 그럼 여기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있는지는 우리가 모르겠지만 정확한 건 한 가지 확실한 건 Y축 위에 있다라는 건 X의 좌표가 영이라는 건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영 콤마 A다라고 이렇게 잡아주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랑 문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로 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에이피의 길이 써볼게요. 루트 해서 자, 여기서 여기 빼서 제곱하니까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문자 여기서 여길 뺄게요, 여러분. 그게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건 쉬우니까 자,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여길 빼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풀 때 음, 얘에서 얘를 빼는 게 조금 더 보기 편하니까. 자, 그 다음 비피의 길이는 루트 써서 그쵸? 구가 될 거고 에이제곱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루트 루트 똑같이 없애주고 전개해주면 에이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이쪽은 오가 될 거고요. 에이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죠? 자, 에이제곱 에이제곱 양변 똑같이 없어지면서 사에이가 얼마라고 나와요? 어, 어, 사라고 나오네요. 그럼 에이는 얼마예요? 여기 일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는 몇 콤마 몇이겠더라? P가 영 콤마 일이겠더라 라고 우리가 답을 쉽게 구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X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 한다면 Y가 영이라는 건 확실한 거고, 그 다음에 Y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 한다면 X가 영이라는 게 확실하다라는 거, 그렇게 잡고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도 같은 유형인데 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문제예요. 근데 이번에 P는 어디 있냐? 직선 L 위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직선 L이 지금 요렇게 있죠. 그러면 우리가 P의 좌표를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내가 X를 A라고 놨다면 보세요, 여러분. 여기 위에 있다라는 건 X가 A면은 Y는 여기 X에다가 A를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y는 몇 에이라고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에이라고 이렇게 한 문자로 우리가 잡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하면 돼요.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가 뭐하다? 같다라고 그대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루트 씌워주고 여기서 여기 빼서 제곱하니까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에서 영 빼면 어차피 이에이니까 그대로 제곱하면 이에이 제곱 아니에요, 여러분?
이 에이를 제곱했기 때문에 사 에이 제곱이 된다라는 거 이따 주의해서 풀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루트 비피의 길이를 쓸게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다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루트 양면 똑같이 없앨 거고요. 전개해서 풀어줄게요. 그럼 얘는 에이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고 얘는 사 에이 제곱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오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에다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그죠? 그 다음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오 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오가 되네요. 두 개가 뭐 하더라? 같더라. 자, 그럼 오 에이 제곱, 오 에이 제곱 똑같이 없어지고요. 얘가 일로 넘어가면서 이십사 에이가 되네요. 넘어오면 이십사가 돼서 여기서도 에이가 일인, 왜 자꾸 일만 나와? 어쨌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P의 좌표를 일, 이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겁니다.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조건에 맞게 여러분들이 좌표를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구해준다? 그러니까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돼요. 됐어요? 자, 이번에도 굉장히 잘 나오는 유형의 문제거든요. 자, 어렵지는 않아요, 여러분. 볼게요. 지금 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아이고, 이거 선생님이 문제를, 아이고, 어, 이게, 이, 이게 따오느라고 문제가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문제 볼게요. 쭉 지우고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이니? 어. 이걸로 바꿀게요, 여러분. 자, 무슨 삼각형이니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로 바꿀게요. 이게 문제를 갖고 오다 보니까 후후. 자, 그래서 음, 보면, 자, 여러분 지금 세 좌표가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이걸 막 좌표 평면에 그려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자, 우리는 어떤 삼각형인지 알고 싶죠. 그럼 어떤 삼각형인지 알려면 그 삼각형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되잖아요. 세 변이 다 같으면 정삼각형, 두 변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을 하면 직각삼각형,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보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그 아이들의 변의 길이를 본단 말이죠. 그래서 얘도 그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얘를 물론 좌표는 다 있겠지만 그냥 쉽게 그려요. 길이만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비씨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얘가 삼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일 일이고 얘가 영, 영. 말도 안 되는 좌표긴 한데 우리는 길이만 볼 거니까 그냥 이렇게 쉽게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 변 사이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에이비의 길이를 볼게요. 그러면 루트 써서 자, 삼에서 일 빼니까 이가 돼서 제곱하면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 빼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또 제곱하면 사. 해서 여기가 뭐가 돼요, 여러분? 루트 팔이 됩니다. 이거 일단은 이 루트 이를 굳이 고쳐놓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길이의 관계를 볼 거기 때문에 음, 굳이 고쳐놓지 않고 일단 요렇게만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는 삼, 삼은 구에다가 요렇게 돼서 얼마가 돼요, 여러분? 루트 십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 같은 경우는 일 더하기 일 해가지고 루트 이가 되죠. 자, 그럼 지금 세 변이 루트 팔, 루트 이, 루트 십이라는 게 보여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세 변이 다 같거나 뭐 두 변이 같은 건 없고, 그럼 무슨 고라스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죠. 피타고라스를 생각을 했을 때, 아, 지금 요거 제곱, 그죠? 루트 팔의 제곱에다가 루트 이의 제곱을 한 게 루트 십의 제곱이다라고 이렇게 피타가 성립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빗변이고 얘가 모인 직각인, 자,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직각인 직각 삼각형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변의 길이를 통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각 B가 몇 도인, 구십 도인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다라고 우리가 찾아내줄 수가 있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 문제를 풀 때는 막 굳이 힘들게 좌표평면 찍어가지고 하지 말고요. 여러분, 세 변의 길이만 보면 되니까 요렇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겠더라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이 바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에서는 마지막 이제 문제거든요. 자, 여러분, 요거는요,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가 필요하긴 한데요. 지금 보면 마이너스 일 콤마 일하고 사 콤마 사가 있대요. 자, 그럼 얘를 대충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참 그림 못 그리는데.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니까 뭐, 그래서 요좀 요렇게 있겠죠? 그 다음에 사 콤마 사래요. 그러면은 오, 좀 좁다잉. 아하, 또 뭐가 막 따요. 사에서 쭈쭈쭈쭈쭈쭈. 하. 어, 쉽지 않아. 그지? 자, 요렇게 <laughs> 있대요. 그래서 얘가 지금 A고 얘가 B래요. 됐어요, 여러분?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뭐냐면 X축 위에 점 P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에이피와 비피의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지금 P가 어디 있냐면 여기 X축 위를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여기 쓸 수도 있고 여기 쓸 수도 있고 여기 쓸 수도 있고 여기 쓸 수도 있고 그거는 몰라요. 근데 그렇게 이제 우리가 잡았을 때 만약에 내가 요 P를 요렇게 잡았다고 봅시다. 그럼 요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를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 두 변을 더했을 때 뭐가 되게, 최소가 되게 하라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얘는 여러분 대칭을 이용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일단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요 에이피의 길이 있잖아요, 여러분. 요거는 자 보세요. 내가 만약에 A를 X축 위에 P가 있으니까 요 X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볼게요. 그럼 A가 어디가 되냐면 A는 일로 오겠죠. 그대로 여기로 올 거예요. 얘가 A 다시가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요 에이피의 길이랑 요 에이 피의 길이랑 어때요? 사실 같죠? 얘하고 얘하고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요 길이를 그대로 그냥 이 길이로 가지고 와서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럼 내가 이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 더해서 최소가 되는 걸 구할 건데, 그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우리가 P는 이걸 임의로 우리가 찍어놓은 거고, 그러면 P가 어디 있을 때 이 길이의 합이 최소가 되냐라는 걸 봤을 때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꺾이는 것보다 이렇게 꺾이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것보다 항상 어떻게 일직선으로 가는 게 최소의 길이죠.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얘가 여기 있을 때 그럼 우리가 얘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었을 때가 어, 제일 최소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P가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가 이 에이피의 길이랑 피비의 길이를 더해서 최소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아, 그러니까 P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었을 때, 그래서 얘네 둘이 이었을 때 일직선이 되게끔 그렇게 되었을 때가 바로 최소가 되는구나 라는 걸 이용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나는 얘가 이제 대칭 이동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된답니다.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하고 몇 콤마 몇하고 사 콤마 사하고의 그냥 거리를 다이렉트로 구해버리면 바로 이 길이의 최소값이 나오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엔 이 답은 A 비의 길이를 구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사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오죠, 여러분. 그래서 똑같이 해서 루트 오십이 되니까 오 루트 이다 라고 요렇게 계산을 쉽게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문제 되게 잘 나오거든요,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원리를 이해해 주셔야 돼요. 일단 내가 대칭 이동을 할 건데 X축 위에 P가 있기 때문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거예요. A를 지금 선생님이 대칭 이동 시켰지만 사실 B를 해서 요렇게 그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서로 뭐 할 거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그 길이를 이쪽으로 옮겨서 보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꺾이는 것보단 일직선으로 가는 게 길이가 최소가 될 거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가게끔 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더하는 게 지금 문제인데 결국엔 그럼 A하고 B, 아 A가 아니고 A-하고 B의 길이를 이렇게 한 번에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문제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지금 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푸는 음, 개념은 좀 살펴봤거든요. 어떠세요? 근데 다음에 이제 내분점, 외분점으로 배울 건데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를 하고 다음 강의 넘어가서 내분점에 대해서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빠이빠이 할게요, 여러분. 안녕!